안녕하세요, reviewnik입니다. 작년에 제가 가장 극찬을 했던 스마트폰 케이스 모모스틱 슬림 그립 케이스가 2021년 실리콘 슬림 그립 케이스로 새롭게 돌아왔습니다. 4400명 돌파 이벤트를 하려고 했었는데 아직 몇 분 모자라지만 그래도 여러분을 위해 미리 준비를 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 응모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모스틱 실리콘 슬림 그립 케이스는 제가 생각하는 스마트폰 케이스가 갖출 점을 모두 갖춘 케이스로 정말 한번 써보시면 잊을 수가 없는 케이스인데요. 하나씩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이 제품은 쉽게 말하면 실리콘 스마트폰 케이스에 모모스틱 핑거 그립이 일체형으로 된 제품입니다. 기존 제품과 달라진 점은 TPU에서 실리콘 재질로 바뀌었다는 점인데요. 고객들의 의견을 적극 반영하여 탄생하였다고 합니다. 실리콘 재질로 바뀜으로써 벗겨짐 걱정과 오염 걱정 없이 사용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제가 1년 동안 사용한 12 프로 맥스용을 잠깐 보시면 벗겨짐 자국 같은 게 약간 지저분하게 생긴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제 이런 걱정 없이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쪽 면에도 이전 제품은 그립부를 스티커로 처리하였었지만 이번 신제품은 전체를 마이크로파이버로 처리하여 휴대폰 보호 기능도 높이면서 훨씬 더 깔끔하고 고급스럽게 마감 처리하였습니다. 이번 제품은 컬러 콤비네이션이 아주 산뜻하게 매칭이 되어서 민트 화이트, 화이트 민트, 네이비 코랄, 핑크 화이트, 레드 베이지, black and black까지 총 6가지 컬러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아이폰 13 시리즈는 무게가 더욱 증가하여서 손목 부담이 훨씬 더 커졌습니다. 이런 무거운 폰을 들고 다니면서 떨어뜨리지 않기 위해 꼭 잡고 사용을 하다 보면 굉장히 손과 팔에 무리가 되기 때문에 스마트 링이나 그립톡, 핑거스트랩 같은 제품들을 꼭 사용하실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솔직히 이런 제품들과는 비교가 안되는 제품이 바로 모모스틱입니다. 사용성과 안정성, 편리성 등에서 모두 아주 뛰어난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아주 슬림한 두께로 평평하게 되어 있는 그립부인데요. 왼쪽으로 락을 먼저 풀어주고 쓱 밀어 올리면 손가락 고리가 생겨서 손가락을 넣어 걸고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링 제품을 사용해보면 손가락이 링에 눌려서 아프기도 하고 그립톡 제품 같은 경우에는 꼭 쥐고 있어야 해서 안정성 면에서 또 떨어지는 특성이 있는데요. 모모스틱의 플라스틱 그립부는 부드러워서 손가락을 넣고 사용을 할 때에도 편안하고 가로 세로로 돌려서 사용을 해도 모양이 틀어지면서 편안한 그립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립부의 폭도 25mm로 안정감 있는 사이즈로 손가락 굵기를 고려한 최적화된 그립 공간을 만들어주고 있고, 안쪽 면에는 돌기 패턴으로 그립에서 손이 쉽게 빠지지 않는 설계까지 아주 세심한 인체공학적 설계를 하였습니다.
실제 사용을 해보면 손가락을 끼우고 손가락을 오므려서 꽉 조여주기만 하면 이 정도로 튼튼하게 잡아주기 때문에 거의 아무런 힘을 주지 않고 있어도 편안하게 걸기만 하고 사용을 할 수 있고, 가로 세로 자유자재로 틀어서 어떤 자세로도 마음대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손가락에 걸고 휙 돌려만 주면 손이 자유로워져서 물건을 집거나 차를 마시거나 할 때에도 스마트폰을 내려놓을 필요 없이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스마트폰 스탠드 기능입니다. 스마트폰 사용 시 영상을 보거나 할 때 스마트폰을 세워놓고 보려고 애써본 적이 있으실 겁니다. 바로 그럴 때 슬림 그립 케이스는 착 밀어 올려서 스탠드 기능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가로뿐만 아니라 세로 방향까지도 거치가 가능하여서 아주 편리하게 거치하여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가로로 거치해서 유튜브나 영화 시청 시에도 편안하게 시청이 가능하고, 세로로 거치해서 웹서핑 등을 편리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가로로 거치해두고 키보드나 마우스를 연결하여 사용하면 마치 미니 컴퓨터를 사용하는 것처럼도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포기할 수 없는 기능이 바로 무선 충전입니다. 아무리 앞서 말한 기능들이 편리하다고 해도 무선 충전을 지원하지 않는다면 충전 시 매번 케이블을 뺐다 꼈다 해야만 합니다. 슬림 그립 케이스는 두께 자체가 매우 슬림해서 기본적으로도 무선 충전이 가능한데요. 거기에 더해서 플라스틱이 붕붕 뜨지 않고 평평한 상태를 유지하도록 해주는 플랫 기능까지 더해져서 더욱 완벽하게 무선 충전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일반 무선 충전기뿐만 아니라 차량용 무선 충전 거치대의 사용 시에도 슬림하기 때문에 전혀 지장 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모모스틱 실리콘 슬림 그립 케이스는 이런 기능들을 모두 갖추고 있으면서 두께까지 얇기 때문에 그냥 잡았을 때의 그립감도 매우 우수하고 주머니 어디든 걸리적거림 없이 쏙 들어가는 놀라운 휴대성까지도 갖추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모모스틱의 실리콘 슬림 그립 케이스 신형 제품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아이폰뿐만 아니라 삼성폰까지 다양한 기종을 지원하고 있으니까 아이폰 사용자가 아닌 분들까지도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구독자 4,400명 돌파 미리 감사 이벤트로 오늘 소개해드린 모모스틱 실리콘 슬림 그립 케이스를 5분에게 나눠드립니다. 응모 방법은 꼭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시고 더보기란에 제품 정보 링크를 통해 접속하신 후 사용하시는 휴대폰 기종이 있는지 확인한 후 댓글로 기종과 색상 정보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세한 응모 내용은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고 지금까지 리뷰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